땅 얼어가지고 조심히 가야 됩니다. 신기하게 바람이 안 불어 여기. 와! 드리구나. 오늘은 갑니다. 카즈베기로. 날씨가 추워서 일단 바지 2개, 위에는 5개입니다. 거기 가면 영하 이제 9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목도리랑 가서는 껴야 될 것 같아요. 장갑이랑 가보겠습니다. 카즈베기 갈라 했는데 마스크 찾았다. 먼저 말 걸어주시네. 아싸. 이게 타는 버스는 20라리입니다. 짐까지 포함해서 20라리 같아요. 그래서 코스랑 이런 것도 알아봐야 되는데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눈이 얼마 전에 왔었나 모르겠는데 거기가 추워가지고 눈이 내리면 안 녹으니까 미끄러울 것 같거든요. 신발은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해 뜨니까 되게 예뻐. 역시 해가 떠야 진짜 예뻐. 딴 세상 같아 진짜. 조지아 터널은 조명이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랑 완전 다르네. 저희 나라는 진짜 밝잖아요. 여기는 그냥 구리인데 야, 눈에 막힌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았어. 정말 오늘도 비 온다 했었는데 비 안 왔고 해가 떠버렸어 오늘. 진짜 두 달 일주일 좀 넘었거든요. 비를 제대로 맞아본 적이 없는 거야 진짜. 야, 비현실적이다 진짜. 차가 막 타네. 와. 했는데 지금 숙소를 안 잡아가지고 여기서 서가지고 숙소를 잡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 아, 존나 춥네 진짜. 영하 6도라니 너무 춥다. 아, 미친 것 같아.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 여기 절로 가야겠다. 여기 눈이 너무 많아 여기. 봐봐. 푹 빠져있는 거 보여? 땅이 다 얼어가지고. 아, 조심히 가야 돼 진짜. 와, 나 이렇게 추운 거 처음인데 이거. 아, 영하 이거 내가 추울 때는 밖에 안 나왔었는데 땅 얼어가지고 조심히 가야 됩니다. 주는 말도 안 되죠?
<laughs> 진짜 너무 좋은데 땅이 얼어서 위험하다는 거. 그거 빼고 다 좋습니다. 이따가 숙소 가서 체크인하고 먹을 거 사러 다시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손가락이 깨질 것 같은데, 아, 너무 말도 안 되는 view가 펼쳐져 있네. 와, 이거 눈높이 보이십니까? 이거? 이거 진짜로 많이 온 거야. 아, 다행히 제가 있는 날 동안은 눈은 더 이상 내리지 않고 해 떴다가 흐렸다가 이렇게 하는데, 일단은 아, 근데 여기 숙소가 생각보다 비싸네요. 트빌리시에서 갔던 가격이 한 2배 정도 되네요. 관광지라 그런지 이쁜 맛은 나네. 아, 보입니까? <laughs> 야, 눈사람도 만들어놨다. 와, 좋은데 이 정도면? 돈 내고 일단 가서 쉬어야겠어요. 너무 추워. 아, 콩 안 나왔나? 오늘은 장 보러 잠깐 나가는 거고, 해가 생각보다 빨리 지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돌아다녀야 할지 모르겠는데 항상 빙판길이라서 조심히 다녀야 되고, 여기는 넘어지면 작살날 수도 있어요. 목숨은 하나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녀볼 거고요. 개만 또 무섭게 안 오면 좋겠다 진짜. 아까도 올 때 개가 짖었는데 여기는 진짜 미끄러운 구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건 내리막길인데 다 눈으로 다 뒤덮여 있는 거거든요. 이게 아침엔 또 얼 거예요. 그럼 또 미끄럽겠죠? 그러면 조심히 나가야 됩니다. 내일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움직여 볼 겁니다. 왜냐면 해가 떨어지기 직전에 움직여야 되고, 와, 너무 추워요. 진짜 제가 가는 곳이 한 4곳이 있는데 거기 4곳을 다 둘르면 될 것 같은데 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고드름이 저만한 게 있다니 여기 진짜. 아, 대단합니다. 생각해도 여기서 먹을 거는 라면이랑 국물 요리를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계란탕이나 해먹어야 되나? 일단 아, 몰라. 숙소가 와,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별도 보일 것 같은데 이거. 오! 아무것도 안 찍히네. 별이 깠는데 양이 엄청 많은데? 짜잔. 지금 제 손보다 커. 제 손만 하거든요 이거. <laughs> 당황스럽다. 어떻게 먹지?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하나야? 잠깐만. 원래 부스러기 많은 과자를 안 좋아하는데 이게 완전 초코 덩어리거든요.
뭐야? 초코 덩어리네? 와, 초코다, 초코. 너무 좋은데? 추워서 일어나기 싫어요. 추워. 이거 보여드리고 숙소거든요, 이거. 문을 열면 엄청난 풍경이 나옵니다. 가격 대비 되게 좋은 곳이고 혼자 쓸 수 있어요. 침대도 2개입니다. 아, 쩔죠. 오늘은 그 교회 있는 곳에 한번 가볼 겁니다. 왕복으로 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길이 무거워서, 미끄러워가지고 큰일 났네. 오늘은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게 만약에 가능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풍경이 말이 안 되긴 해. 이거 봐봐요. 매일 이걸 며칠 더 볼 수 있다니 행복하긴 하네요. 말들이 있어. 말인데? 말들이 있냐, 쟤? 쓰레기통 뒤지고 있어, 말들이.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눈이 많이 와 있어가지고. 여기거든요? 가는 사람이 있겠죠? 또 나만 가려나? 아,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소들이 진짜 겁나게 많네, 여기. 와, 소들은 돌진 안 하겠지? <laughs> 소 봐, 소. 아니, 개들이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소 엄청 큰데요? 무서운데? 풍경은 진짜 예술이지요? 개들입니다. 걔는 조금 무서워. 원래 길만 조금 덜 미끄러우면 뛰어 올라갔다고 생각했는데 뭐야, 와인이네? 와, 뒤 view 장난 없다. 전방에 개들이 짖고 있는데 무섭네. 왜 짖고 있을까? 지나갈 수 있겠지. 풀려 있는데.
개 크죠? 아, 무사히 통과했다. 이제부터 눈밭 돌입했고요. 이제부터 힘든 산행 시작합니다. 혼자 잘할 수 있겠죠? 푹푹 빠지네요. 가봅시다. 뭐 차들이 길을 다 뚫어놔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니네. 진짜 저기 위쪽이다. 길을 잘 보자. 미안합니다 이러다가. 보이나요? 잘못 온 거? 잘 찾으면서 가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왕복 거의 3시간 코스거든요. 갈 수 있겠죠? 잘. 혼자서 가는 거라 다치면 큰일 납니다. 아, 고스름이 너무 커요. 원래 가려던 방향이 더 짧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못 올라갈 것 같다고 하는데 <gasps> 뭐야, 씨. 레전드인데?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와, 볼 때마다 이쁘다. 다행이다, 눈이 안 와서. 야, 힘들어서 쉬는 거 맞아요. 너무 미끄럽네. 와, 미쳤어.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길도 언제 지나겠어. 아, 빡세네. 갈 수 있겠지? 아, 눈이 너무 많이 왔나봐. 차들이 많네. 다 택시 타고 가야겠네. 아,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반절 왔을걸요? 데이터가 안 돼요. 안 돼! 한 30분 남았거든요? 경사가 심해서 진짜 힘드네. 푹푹 빠지고 발이. 한 2시간을 더 산행을 해야 돼요. 지금 가진 건 물밖에 없고 초콜릿 조금 있어요. 할 수 있겠죠? 한계를 뛰어넘어 가야죠. 보입니다. 제가 가는 곳이. 생각보다 머네. 신기하게 바람이 안 불어 여기. 와, 뭐야? 왜 고요하지 여기? 너무 좋은데.
다 왔어. 미끄럽네요. 아까 넘어지셔가지고 옆에 분 잡아드렸네요. 아, 나는 잘 가는데. 저 신발 그냥 운동하거든요. 왔다. 여기가 전망이 좋은 교회. 여기도 눈이 쌓였네. 얼음이 많아. 다 얼음이야. 여기 풍경이 미쳤다. 어떻게 올라왔냐 나. 아, 죽인다. 이거 진짜 미끄러운데. 내 신발이 안 미끄러운 건가? 이상하네. 다른 분들 다 미끄러지네.
Showing كلها فعم بعمل zoom in.
자꾸 빨리 내려가야 돼. 오, 타는 것부터 찍어야겠다.
So high I'm hypnotized.
레전드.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오, 씨. 와! 리얼이구나. 아, 하고 싶은 거 했네. 좀 빨리 내려가야 돼, 이제. 어두워지기 전에. 여기서 시도했는데 안 돼가지고 바보 같았는데 성공해버렸어. 누가 찍었으면 좋았는데 아쉽다. 보이십니까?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친구랑 이런저런 이야기 하면서 내려왔어요. 영어 못해가지고 힘들었네 조금. 아, 그래도 그 친구 계속 말을 많이 해줘가지고 다행히 괜찮았습니다. 아, 영어를 말하는 거 어려워. 아까 숙소 얘기도 했는데 숙소 얼마에 잡았냐니까 하루에 100라리라예요. 저는 한 27에서 26에 잡았거든요. 이거 가격 차이가 엄청나서 깜짝 놀랐어. 그것만 안 나오면 됩니다. Bed bug. 전 잘 곳만 있으면 자니까. 얘들 왜 안 가고 나 보냐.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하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여기 할 수 있어. 짜잔. 비닐을 가져왔습니다. 돼요, 안 돼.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아, 레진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근데?